우리 신명기에 있어서 오늘 본문까지가 27장부터 시작해서 30장까지가 맺은말 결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모세가 노래하고 이제 축복하고 그리고 인생을 마무리하는 장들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았듯이 28장에서 복과 저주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복과 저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언약식 여기까지가 모압에서의 이루어낸, 모압에서 너희와 함께하는 이제 언약의 말씀이다. 나는 여기까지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가나안 땅 들어가서 거기에서 언약식을 체결할 것까지가 사실은 이 29장, 27, 28장, 29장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가운데서 이제 28장, 29장에 대한 부가사항을 먼저 우리 1절부터 4절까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게 뭐냐? 쫓겨갔잖아요. 흩어졌잖아요. 디아스포라가 되었잖아요. 망하게 된 그 가운데서라도 너희가 기억나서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러면 내가 회복시켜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여기 우리 1절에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 기억이 나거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네 마음에, 이거 원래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서 마음에 돌아가려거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기억이 나거든이라는 단어가 슈브라는 단어입니다. 슈브라는 단어가 2절에 돌아와 또 나와 있고요. 3절에 돌이키시고도 슈브라는 단어이고, 그 다음 3절 후반 중반절에 나와 있는 돌아오게 하시되라는 단어도 슈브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슈브라는 단어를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시편 23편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라는 단어가 바로 슈브라는 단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드렸고, 이 말씀은 너의 생명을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말씀으로 원래 직역하면 그렇게 직역된다는 것이죠. 양이 멀리 갔어요. 멀리 갔는데 그러면 죽은 것이에요. 그런 죽은 것인데 목자 되신 여호와께서 추격해 오셔서 그 생명을 돌아오게 하신다. 그게 직역하면 그 의미라고 말씀했는데 그와 같은 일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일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사랑의 말씀, 축복의 말씀, 그 말씀들이 마음에 이제 자리 잡아서 그래서 돌아오려는 마음이 일어나면 돌아올 수 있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게 어떤 상황 가운데, 여러분, 나라가 망했어요. 그리고 온갖 모든 나라, 그 주위에 있는 나라 가운데서 디아스포라 흩어졌어요. 끝난 거예요. 끝난 건데 그러면 보통의 나라와 민족은 어떻게 되냐? 그 민족이 사라집니다. 다른 민족에 흡수되고 다른 나라에 흡수돼서 정체성이 사라져서 사라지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네 마음 가운데 돌아올 마음이 생겨나면 그러면 내가 돌아오게 하겠다. 너와 네 자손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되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돌아오는 방법이 무엇이냐? 돌아오는 방법은 뭐냐면 여기 청종하는 것이에요. 청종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2절 후반절에 보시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된다. 청종하면 된다. 들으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청종이라는 말이 듣고 따르는 거잖아요. 근데 원어로 얘기하면 그냥 듣는 거예요. 듣는 것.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 그러면 내가 너희 돌아올 마음이 생겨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 내가 돌아오게 해주겠다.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 삶의 회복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만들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은 아주 간단한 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여기 성경 가운데 돌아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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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말씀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러면 첫 스텝이 시작되고요. 첫 스텝이 시작하면 그건 오토매틱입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따라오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의 말씀 듣는 것, 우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라, 들으면 된다는 그 뜻을 여러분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기 마음과 뜻이 여기 계속해서 많이 나오는데 2절에만 마음과 뜻을, 마음, 우리의 심성과 마음의 중심, 레바브라고 얘기하는 심성과 그 다음에 뜻이라고 얘기하는 여기 이제 지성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뒤에 나오는 모든 마음과 뜻에는 요 레바브 똑같고요. 그 다음에 뜻에는 네페쉬라고 얘기하는 호흡으로 번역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는 네 마음과 지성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왜 돌아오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긍휼하신 하나님이시니까요. 여러분 3절에 너를 긍휼히 여기사 돌아오게 하셔서 그래서 흩어진 모든 가운데서 내가 모아드리겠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여기 긍휼이라는 말도 여러분 우리 이미 알고 있는 말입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예레미야 애가 3장에서 긍휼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긍휼의 하나님, 그 긍휼이라는 말은 원래 이 어머니의 모태, 자궁에서 나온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그 뱃속에 있는 아이, 그 뱃속에 있는 아이가 나와 있더라도 그 뱃속에 있을 때 그 교감을 가졌고 사랑하였던 그 아기를 향해서 가지는 뜨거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절절한 마음을 라함이라고 얘기하는 그 긍휼이라는 단어로 표현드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49장 15절에 나와 있는 대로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잊을 수 없다는 것이죠. 긍휼히 여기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절절한 어머니의 마음이 바로 라함이라는 긍휼이라는 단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그 창자가 끊어지기까지 상하기까지 걱정하고 염려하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그 마음으로 흩어진 가운데서 돌아오게 하겠다, 돌아오게 하는데 어느 정도까지 돌아오게 하겠냐? 4절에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데려오겠다. 여러분, 이 하늘가라는 말은 사실은 원래 직역하면 땅의 끝이에요. 가장자리, 끝자리. 땅의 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끌고 와서 여기 이 땅 가운데 돌아오게 하겠다. 거기서 너를 이끄실 것이라. 그 땅 끝에서 너를 이끌어 오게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리고 5절부터 9절까지는 9절 10절까지는 돌아온다는 것의 의미를 다시 한번 말씀하세요. 여러분, 돌아오게 하실 때에 어떻게 돌아오게 하시냐? 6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할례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할례라는 것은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는 것이에요. 잘라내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시 얘기하면 우리의 불필요한 것, 죄를 잘라내는 것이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셔서, 그리고 할례라는 것이 언약을 맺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없애시면서, 그러면서 그 가운데 피를 흘려 언약을 세우게 하시는 일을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일이 우리에게는 십자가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피를 흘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말미암아 우리의 죄악이 잘라집니다. 그것이 십자가가 가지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원죄의 죄책이 사라지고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일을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향한 새 언약, 그것이 십자가이고, 그리고 그것이 마음에 행하는 할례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시고 이스라엘 전체에게 이 할례를 행하게 하시나, 여러분, 그 종국은 마지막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죄사함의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구약의 백성들 가운데 양심의 변화, 마음의 변화에 놀라운 일들을 내가 일으켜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로 어떻게 마음을 다해서 호흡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호흡을 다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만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사랑해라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너로 나를 사랑하게 내가 만들겠다. 그래서 너로 생명을 얻게 만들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해야 되냐? 너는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이 돌아오는 일을 내가 이룰 것인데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너는 어떻게 해야 하냐? 8절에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듣고, 여기 이것도 듣는다는 거예요. 샤마르라는 단어, 듣는다는 말이에요. 들으면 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귀를 기울여 주님 말씀 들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준수하려고 애쓰면, 애쓰고 애쓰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듣고 준수하려고 애쓰면 그러면 이루는 일이 일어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6절의 말씀은 이 돌아오게 하는 일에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주도권 가운데 하나님 말씀 듣고 이루려고 하면 된다. 그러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 가운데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9절 10절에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의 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돼 라고 말. 이게 돌아옴의 의미인 거예요. 듣고 명령과 규례를 지키려고 하면, 준수하려고 하면 그러면 돌아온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돌아오면 내가 너에게 마음의 할례를 이루고 그리고 네가 마음과 호흡을 다해서 날 사랑하게 내가 만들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돌아오면 돌아오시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서셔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 그 복을 다 상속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돌아오면 5절에 말씀하시는 대로 너를 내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겠다, 번성하게 하겠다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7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서 이 모든 저주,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9절에 또 내 몸의 소생과 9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9절 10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내게 복을 주시되 곧 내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내게 복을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요 5절과 7절과 9절 10절 후반절의 내용은 아브라함 언약으로 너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서 번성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복의 근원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가운데서 네가 하는 네 자손의 복, 기본적인 거예요. 네 자손에게 복을 주겠다. 너에게 자손 허다한 많은 자손을 주겠다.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티끌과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 하실 뿐만 아니라 네가 하는 일에 복을 주겠고 토지의 소산, 그러니까 농사 짓는 것, 가축에도 복을 주겠다. 여러분, 가축의 복을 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이라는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복을 주겠다. 생뚱맞게 7절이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왜 원수를 자꾸 얘기하시나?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이에요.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그 말씀에 그 원수에 대해서 이루실 일을 내가 너에게 이루어 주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돌아온다는 것은 듣는 거예요. 듣고 이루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과 호흡과 뜻 가운데 새로운 역사를 일으켜 주셔서 마음의 할례를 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는 심령의 변화를 일으켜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물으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여러분, 사랑하면 이 복이 여러분에게 이미 임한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할례가 내 마음 가운데 행해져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전에 내가 좋아했던 죄악의 덩어리들을 미워하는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있다. 여러분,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진 것이죠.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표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듣고 이루려고 하면 이 아브라함에게 임한 복이 임했고 임해 가고 있다는 사실을 또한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가운데 내가 있다면 2025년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상승하지 아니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 이제 모세는 11절부터 14절까지를 얘기하면서 이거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11절에 보세요. 내가 어려운 것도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계세요. 여러분, 대학 들어가는 거 힘들죠. 힘들고 어렵죠. 좋은 대학 들어가는 거 더욱더 힘듭니다. 대학원, 좋은 대학원 들어가고 또 그거 끝나면 회사 들어가서 이제 그 치열한 경쟁 가운데 상승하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어려운 것에 비하면 이 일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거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다. 높이 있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하늘의 별도 따다 줄게, 달이라도 따다 줄게, 그렇게 얘기할 만큼 어려운 것도 아니다. 이거 바다 밖에 있는 것도 아니다. 13절에 바다 밖에 있는 것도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국적인 것도 아니다. 배 타고 가야 될 것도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이거 인간이 얘기할 때 이거 불가능한 거다, 어렵다, 정말 힘든 것이다 라고 얘기할 때 표현하는 그 표현인데 그만큼 어려운 거 아니야. 가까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쉬운 거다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형통으로 가는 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받는 길, 그 길, 하나님께서 주신 복의 길을 선택하는 길은 무엇인가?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으리라. 어렵지 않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명기 28장에 말씀하시는 복의 1절부터 4절까지 복을 받는 길을 선택하는 것, 위경 가운데서 우리가 다시금 회복하게 되는 그 길로 들어가는 것, 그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입으로 말하고 그것을 내 마음 가운데 말하는 그 과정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두는 것, 그것이 네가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돌아와 하나님의 복을 회복하는 길이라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거 신명기 6장에 이미 말씀하신 거예요. 신명기 6장의 쉐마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얘기하잖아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가르치려면 입에 두어야 되잖아요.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그러면 이 복이 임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유대인과 한국인 비교하면 머리가 어디가 더 좋아요? 누가 더 좋아요? 여러분, IQ 테스트 하면 한국 사람이 더 뛰어나대요. 여러분, 그런데 세계사 업적은 누가 더 많이 업적을 이룹니까? 유대인이 더 많이 이루어요. 노벨상 누가 더 많이 탑니까? 유대인이 더 많이 타요. 왜 그 차이가 일어납니까? 유대인은 여러분, 이 하브루타라는 교육 방식과 그 다음에 말씀을 외우는 방식의 교육 방식을 선택해요. 다시 얘기해서 이 모세 오경의 말씀을 계속해서 자기 일생 가운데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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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읽고 암송하고 그걸 아침마다 계속하는 삶을 산다고요. 여러분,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지식을 주시고 형통하게 하시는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성공하는 길도 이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하고 가슴 가운데 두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암송하는 자녀들은, 성경 말씀 암송하게 하는 자녀들은 결코 패망하지 않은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암송시키셔야 돼요. 저도 암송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올해 다시 이 말씀을 보면서 마음 가운데 새겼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일에 힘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형통합니다. 그러면 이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15장부터 15절부터 20절까지는 말씀하세요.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다. 네 앞에 두었다. 그리고 하늘과 땅 천지 만물을 증거로 불렀다. 증인으로 불렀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거기서 떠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16절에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걸어가면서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여러분, 주님 명령을 듣고 사랑하고 걸어가면서 그것을 지키세요. 여러분, 그러면 내가 생존하며 번영할 것이라. 생명을 누리면서 번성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네가 차지할 땅에서 너에게 복을 주겠다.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듣지 아니하면 자동입니다. 17절에 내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면, 그러면 여러분 여기 유혹을 받는다는 말이 사실은요, 듣지 아니하면 그 결과로 다른 신들에게 절하며 그를 섬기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듣지 아니하면 그냥 자동적으로 이끌려서, 유혹이라는 말을 썼지만 이끌려서 그냥 다른 우상에게 가서 다른 것에 절하고 다른 것을 섬기는 인생으로 전락하고 타락하고 무너지고 깨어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러므로 주님을 선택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하고 마음 가운데 새겨서 여러분, 그래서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삶, 하나님께서 복된 삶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삶 가운데 머무르는 삶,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가운데 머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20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여기 의지하라는 말은 다라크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게 충실히 대하라는 아주 고급스러운 말이 있는 반면에 거기에 좀 우리에게 더 친숙하게 이해될 수 있는 말은 뭐냐면 또 그에게 달라붙으라, 달라붙으라. 하나님께 달라붙으라. 하나님과 굳게 결합하라. 딱 붙어가지고 떨어지지 않게 하라. 길이 어디 있다고요? 사랑하고 듣는 거예요. 사랑하고 들으면, 그러면 하나님께 들러붙어가지고 떨어지지 않고 복의 근원에 하나님께 붙어 있으니까 당연히 복이 나의 삶 가운데 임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2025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에 듣고 입으로 말하고 말하고 마음 가운데 두고 우리의 행동으로 삼기 시작할 때 주님께서 우리 2025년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사망과 화는 면하게 하시고 생명과 복으로 우리를 채우시는 삶, 우리를 상승하게 하시는 삶, 이기게 하시는 삶, 적과 싸워 이기게 하신다잖아요. 그러니까 적과 싸워 이기는 삶, 승리하는 삶 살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원수 중에 최고의 원수는 누구예요? 여러분의 원수 중에 최고의 원수는 누구입니까? 사단입니다.
사단입니다. 그 사망 권세가 우리의 가족을 꾀고 유혹하고 우리의 마음을 꾀고 유혹하고 우리 교우들의 마음을 꾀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유혹과 꾀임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이들을 도우시고 긍휼과 사랑으로 건져내셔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비결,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입술에 두고 듣고 입술에 두고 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땅 끝에 있는 자도 와 이 언약의 땅 가운데서 복을 받게 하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선포하면 여러분 저 끝 돌아오지 않을 것 같은 자녀들도 가족들도 돌아와 주님 품 안에서 영생의 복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아버지 생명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2025년 주님의 말씀을 아버지 듣고 마음 가운데 두고 입에 두고 가까운데 두고 하나님 그러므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상승하는 삶, 이기는 삶, 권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